일단 우리가 탈모의 원인을 알아야 탈모를 관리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남성형 탈모의 경우에는 유전적인 소인이 아무래도 많고요.
네.
근데 여성은 원인이 너무너무 복잡해요. 그러니까 갱년기 이후의 문제일 수도 있고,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경우도 있고, 상대적으로 남자들에 비해서 염색이나 파마 같은 걸 많이 하니까 그런 문제 때문에 올 수도 있고.
네. 원인은 염색을 자주 하니까.
염색을 자주 하셨군요. 우리 모발, 머리카락에도 이렇게 자라고 없어지는 주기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네.
식물도 자라는 주기가 있죠.
네.
씨앗에서 새싹이 나서 줄기가 자라고 그다음에 꽃이 피잖아요.
네.
다시 또 열매가 떨어져서 또 씨앗에서 또 새싹이 나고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거잖아요.
네.
우리 머리카락, 모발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모낭에서 머리카락이 막 자라고 길어지고 굵어지는 시기가 있어요. 이 시기를 우리가 성장기라고 부르고요. 어느 상태로 꾸준하게 그 상태를 유지하는 기간이 있어요. 이 시기를 우리가 퇴행기라고 불러요. 머리카락이 빠지고 약해지고 이런 시기가 있거든요. 이걸 휴지기라고 그래요. 휴지기가 끝나고 나면 다시 또 머리카락이 자라는 성장기로 가게 돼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휴지기가 되면서 머리카락이 조금씩 빠질 수도 있거든요. 하루에 한 50가닥에서 한 70, 80가닥 정도?
네.
이 정도 빠지는 거는 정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유.
그런데 하루에도 머리카락이 계속 100개 이상 빠진다.
네.
그러면 머리카락이 한 20에서 25% 정도가 빠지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가 탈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100명, 200명씩 모이면은 그 중에서 딱 한 사람이 이렇게 탈모가 있어요.
누구예요?
나요. 그래서 너무 참 창피해요.
네. 박정옥님의 일상을 한번 우리 제작진한테 좀 영상으로 담아달라 그랬거든요.
네.
왜 탈모가 생겼는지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그걸 찍더니 그래서 찍는 거구나.
네. 네, 보려고 찍은 거예요.
예.
한번 저하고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네. 예, 예.
머리를 감으시네요, 지금.
예. 네.
아침에 주로 머리를 감으세요?
예.
이 머리 감는 것도 골든 타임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탈모가 걱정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는 아침보다는 저녁에 머리를 감는 게 좋아요.
아.
온종일 두피에 먼지도 안 졌겠죠.
네.
피지 때문에 뭐 피지가 잔뜩 안 생겼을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기 전에 그거를 제거를 해야 두피가 건강해지고 세척이 되고 깨끗해지고 염증이 안 생기는 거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기왕이면은 저녁에 머리를 감으시고 머리를 좀 깨끗하게 말린 다음에 주무시는 걸로.
예.
네.
사자마자 바로 개시하는 기능성 샴푸.
5분 이상 오래오래 샴푸질을 해줍니다.
샴푸질을 정말 오래 하시네요.
한 10분 정도 해요.
10분!
예, 10분이에요.
그 왜 이렇게 10분 동안 오래 하시는 거예요?
탈모 방지 샴푸를 쓰는데 머리가 낚아 싶어서 오래 그렇게 <laughs> 샴푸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머리를 감는 시간에도 골든 타임이 있어요. 제일 적정한 시간은 5분 이내.
5분이요.
네. 샴푸에도 화학 성분들이 있잖아요. 계면활성제. 이런 성분들을 두피에 계속 오랫동안 이렇게 발라서 흡수를 시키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두피를 계속 자극을 하니까 예민해질 수가 있어요. 오히려 탈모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죠. 머리를 감으시고, 아, 수건으로 그냥 머리를 대충 터시는구나.
머리를 감는 데 걸린 시간만 15분. 머리를 말리는 과정 없이 소파에 앉아 잠깐 쉬는데요.
머리를 이렇게 드라이기로 말리시진 않나 봐요.
예, 뭐, 그전에는 했었는데 지금 머리가 빠진 중에는 안 해요. 머리가 빠지고 나서는 드라이를 쓰지를 못해요.
아,
머리가 더 빠질까 봐요.
바람에 날려서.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 말린 옷하고 안 말린 옷, 나중에 한참 두고 나면 어떤 거에서 냄새가 납니까?
네. 안 말린 것이 더 냄새가 나죠.
그렇죠.
네.
이 두피를, 머리카락하고 두피를 말리지를 않으면 세균 번식이 잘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선풍기나 드라이기 꼭 말려주셔야 되는데, 더운 바람보다는 찬 바람, 꼭 찬 바람을 이용해서 두피하고 모발을 아주 꼼꼼하게 말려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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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석구석 다 이렇게 말려주셔야 돼요. 찬 바람으로.
네.
아시겠죠?
예.
네.
나는 그동안에 이제 머리카락 바람이 이렇게 쐬면은 저 머리카락이 또 손상이 될까 봐서 그냥 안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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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나.
예.
네. 반대로 가시는 거예요. 반대로.
뭘 어떻게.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찬바람을 쐬서 두피하고 머리카락을 완전히 말려주셔야 된다는 거죠.